아, 백사십이 번 루트 n분의 천이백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시오. 일단 천이백을 소인수 분해를 해줘야 됩니다. 백, 이, 삼백, 백오십, 칠십오, 삼, 이십오 해서 n분의 이 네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제곱으로 나오는데, 이게 자연수 n이 되려면, 난 자연수가 되려면 이게 짝수의 제곱이어야 하는데, 그래서 n은 삼 또는 삼 곱하기 이 제곱 또는 삼 곱하기 오 제곱 또는 삼 곱하기 이 네제곱 또는 삼 곱하기 이 제곱 곱하기 오 제곱 또는 삼 곱하기 이 네제곱 곱하기 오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총 여섯 개입니다. 다음 백사십육 번 자연수 n에 대하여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은 루트 엔엑스를 만족시키는 모든 x의 값은 십오이다. 이때 n의 값은 단 n은 자연수이다. 일단 그러면 엔엑스는 사, 오, 육, 칠, 팔이 될 수 있으므로 x는 n분의 사, n분의 오, n분의 육, n분의 칠, n분의 팔로 나올 수 있는데, 모든 x의 값은 십오라 했으니까 사 더하기 n분의 오 더하기 n분의 육 더하기 n분의 칠 더하기 n분의 팔은 십오이므로 n분의 삼십은 십오, n은 이입니다. 따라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. 다음 백사십팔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비는 육 센티미터이고 비씨는 십 센티미터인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사십일 때 점 A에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 할 때 비에이치의 길이를 구하시오. 다음 일단 넓이가 사십이라 했으니까 에이에이치는 사 센티미터입니다. 그럼 육 제곱 마이너스 사 제곱은 비에이치이므로 육 제곱 마이너스 사 제곱이 루트 이십이므로 비에이치는 루트 이십입니다. 그래서 루트 이십 센티미터가 정답입니다.